관성이 없다. 무관성. 관성이라는 것은 정관, 편관. 조금 차이는 있는데 어쨌거나 뭐 조직, 직장, 틀, 규칙, 어떤 룰 뜻하는 거야. 지금은 뭐 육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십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런 틀에 순응하기보다는 이런 사람들은 나만의 이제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지. 그러니까 어떤 조직적인 틀에 맞춰서 그 하는 그런 직업보다 좀 프리랜서 같은 일을 좋아하고 좀 간섭하는 거를 싫어해. 그, 그 남이 봤을 때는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그런 능력이 약하다 보니까 좀 무책임해 보일 수도 있어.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맨날 왜 그렇게 해야 되지? 그렇게 해야 돼? 왜? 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제일 잘, <laughs> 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러니까 남을 신경을 안 쓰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는 해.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때문에, 누구 신경이 쓰여서 누가 뭐라 할까봐 참고 못하고 이런 건 없어. 남 신경 안 쓰고 하고 싶은 건 하는 거지. 자기만의 틀이 없으니까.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관성이 이제 운에서 이렇게 좀 크게 들어오면은 그때는 아, 좀 참아야지. 조신하게. 그래서 여자가 만일에 관성이 없다, 거기다 식상이 강하다 그러면은 정말 좀 이런 분들은 개방적인 연애를 할 수 있고, 뭐, 왜 꼭 그렇게 만나야 돼? 한 사람만 만나야 돼? 뭐 이럴 수도 있다. 좀 오늘만 열심히 좀 살아보자. 이럴 수도 있다.